네, 안녕하십니까. 자, 강원에너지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강원에너지 계속 이제 저점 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말씀은 드렸어요. 분명하게도 영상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자, 지금 또 까치가 이렇게 강원에너지를 들고 왔다라는 거는 역시나 시그널이 왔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이 시그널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계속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떨어지면은 무서워서 팔고, 아, 이쯤 했으니까 팔아야겠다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 알잖아. 세력들이 흔들기 시작하면은 어쩔 수 없이 나가 떨어지는 게 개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수익률을 끌어올려 드리기 위해서 제가 내용들 준비를 했고, 요 내용들 보고 다 같이 한번 수익도 크게 만들어 보자고요. 혼자서 힘들다고요? 그러면 같이 해야죠. 왜? 모르니까. 여기서 잡아야 될 이유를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못 잡는 거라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정말 여기서 잡으면 수익 크게 나겠네, 다음엔 잡아야지 잡아야지 하면서도 이런 구간 오면은 못 잡는 게 사람입니다. 그쵸? 작정하고 개미를 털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잡기가 힘들다. 오늘 잡아야 되는 이유 확실하게 잡고 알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급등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건데, 자, 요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세력들의 주가 털어내기죠. 한마디로 급등 만들고 한 번 더 모아가는 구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바로 이 리튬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데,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 자, 일단은 내용 보세요. 자회사 리튬 고객사 샘플 테스트 통과. 야, 말만 들어도 진짜 좋은 내용 같아요. 그죠? 리튬을 통해서 고객사 샘플 테스트 통과했다? 이거 그러면은 조만간에 리튬 공급까지 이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딱 생각이 들게끔 기사를 썼습니다. 그쵸? 근데 주가는 올랐다 빠져요. 아, 이렇게 되면은 재료 소멸로 빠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개인들은 전부 다 털어냅니다. 아, 이거 주가 이거 안 올라가겠네. 아, 이거 이 내용 이미 반영됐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러면서 주가가 아직도 쌍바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쵸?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잡아야 될 이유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기사를 내면서 들어왔다가 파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아, 이제 기사 나왔으니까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런 사람들이 털려나가라고 이런 내용들 내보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마디로 개미를 털기 위한 내용들이다. 다음 내용이 나와줘야지. 이거 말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급이라든지 아니면 샘플 테스트 통과했으면은 그 샘플 말고 이제는 시제품이 나온다라든가 아니면은 리튬을 사용한 2차 전지가 나온다라든가 이 강원에너지 자회사 리튬을 통해서 나온 2차 전지가 나온다든가 그런 내용이 나와줘야지 더 급등이 나온다고. 잘 보세요. 왜 개미 털기냐? 바로 똑같은 내용으로 이미 한번 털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무수 수산화 리튬 고객사 테스트 통과. 자, 보세요. 이 내용 언제 나왔어요? 8월달 8월 9일 날 나온 내용입니다. 자, 보세요. 3월 10일입니다. 그쵸? 내용이 나와 있어요. 똑같은 기사 내용 똑같이 3월달 쓰고 8월달 썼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그쵸? 한마디로 개미 털기 위한 재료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 내용을 볼 때도 이 기사가 뭘 뜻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냥 테스트 통과, 올라가겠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오케이? 보세요. 보세요. 자, 그때는 분명히 좋은 주가 흐름도 나왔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하나의 털어내기 위한, 그때 이제 나왔던 내용으로 한번 털어내기 위한 내용입니다. 자, 3월 10일 언제죠? 요 급등 나올 때 한번 이제 여기서 반등 나올 때에 잠시 나왔던 내용인데 이 내용으로 리튬 관련주다라는 것을 알려줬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리튬 관련된 기업들 오르기 시작하니까 덩달아 올랐거든요. 지금은 그 리튬에 관련된 내용이다라는 걸 알려주지 않아도 강원에너지가 리튬 관련주라는 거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이 내용을 내보냈다라는 거는 한마디로 털어내는 거예요. 털어내는 거. 하지만 쌍바닥이잖아. 여기서 누가 파냐고. 모르는 개미만 판다고요. 모르는 개미만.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데 왜 파냐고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진짜 주가를 올릴 만한 기사 내용이 뭔지 그걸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지. 제가 그래서 요거 조금 이따 공개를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사실은 이렇게 톡방에서 먼저 말씀은 드렸습니다. 바로 강원 톡방이거든요. 강원에너지 톡방. 강원에너지 주주분들만 있는 톡방인데, 자, 요 톡방 들어오시고 싶은 방법 간단합니다. 강원톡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위에 보시면은 무료 문자거든요. 479-0127 여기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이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저는 항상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복을 갖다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는 거를 여러분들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저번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저번 영상. 자, 보시다시피 최바닥에서, 최저점 바닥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보이시죠? 자, 여기 지금 보이는데 21,200원 정도, 300원 정도 되는 가격대거든요. 근데 지금 22,900원, 23,000원입니다. 제가 찍고 나서 바닥 찍고 올라간 거 정확하게 보이시죠? 정확하게 바닥 찍은 날 여러분들께 영상 찍었어요. 그쵸? 아직도 기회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들고 왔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무수수산화 리튬 고객사 샘플 테스트 통과했다는 기사 또 내보내고 있다. 반복된 기사를 내보내는 것은 큰 급등의 명분을 내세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자회사 리튬 만드는 회사야. 그리고 거기다가 리튬 관련된 내용, 새로운 내용 하나 딱 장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 급등하는 거 일도 아니란 말이야. 왜? 어쨌거나 그 기사 내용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물량을 모았기 때문에 올리는 거야. 1,000억, 2,000억 전부 다 이제 모아놨기 때문에 파도 타면서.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파도의 흐름에 역행하려고 하지 말고 흐름을 따라가라고. 내려오면은 올라타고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내려오세요. 내리세요. 올라탔다 내렸다 올라탔다 내렸다. 제 영상 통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흐름 따라하는 거 어려우면은 잘하는 사람 따라라도 하세요. 보세요. 바닥권에서 드렸던 거 제 영상 쳐다보시면 되잖아. 벌써 이미 10%, 5에서 10% 수익 나고 시작하잖아요. 바닥에 잡으니까. 이렇게 주식이 쉬워요. 수급 따라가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제 번호까지 오픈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자, 4795-0127로 말씀을 해주시면 강원톡이라 보내주시면 톡방, 주주분들만 있는 톡방에서 실시간 정보 공유도 해드리고 단기 대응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올려드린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기사 내용으로 올릴 것인가 요거를 봐야 되거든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지금 패턴은 조금 더 달라요. 리튬들 올리는 거. 잘 봐요. 자, 바로 이전에 이 강원에너지가 바로 이 이란 리튬 광산 발견 소식에 부각이 되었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강원에너지가 바로 이 이란 국영기업에다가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리튬 여기에 지분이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던 이력이 있거든요. 바로 이때 이 내용이 아니라 리튬 뭐 통과해서 올랐던 게 아니라 바로 이 내용 때문에 이 급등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지금 최근에 어떤 트렌드로 주가를 리튬 관련주들이 올리냐면, 자, 웰바이오텍 보세요. 자, 웰바이오텍 이 짐바브웨 다들 아시죠? 짐바브웨 리튬 원광 허가 수출 뭐 이러면서 이런 내용 그냥 사진 하나 떡 올리고 주가 급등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미래산업 굉장히 많이 올랐죠. 나이지리아산 리튬 광석 확보의 급등. 자, 보겠습니다.
웰바이오텍 얼마나 많이 올랐나요? 이 내용으로. 자, 미래산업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바닥에서 끌어올리고 한 번 더 끌어올렸던 내용이 바로 이 나이지리아산 리튬 수입입니다. 그쵸? 한 번 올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올려버리잖아. 그쵸? 딱 패턴이 지금 빠져있는 이 구간, 이 구간을 그리고 있는 게 누구라고요? 그쵸? 바로 강원에너지. 딱 각이 나오잖아. 딱 빠져 있잖아요. 보기 좋게. 여기서 어떤 내용만 터뜨리면 된다? 이란 리튬 들고 온다. 아니면은 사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올리면은 주가 급등 만드는 거 일도 아니라는 거야. 명분 만드는 거는. 그쵸? 이렇게 듣고 보니까 어? 이거 나오면 진짜 가겠네? 라는 생각이 들죠. 이거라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가 흐름을 조금 쫓아가고 예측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흐름 속에서 지금 자금이 얼마만큼 들어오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지. 왜 혼자서 고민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사람들 다 같이 하는 거예요. 한 명, 두 명도 아니고 몇십만 명에서 다 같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심에 있는 큰 돈, 큰 자금을 움직이는 사람들을 따라가야지 왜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시려고 하세요? 주식은 시장의 흐름인데 시장의 흐름은 돈이고 돈은 사람이 들고 있습니다. 사람이 매수 매도 버튼을 눌려서 사고 파는 건데 왜 차트 그림만 보시냐고. 이 그림은 이미 지나갔는데 기사 내용은 이런 명분을 내세울 거다라는 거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서 나중에 올라갈 때 우리가 집중을 해서 매매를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거 어디서 도와드린다고요? 강원톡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강원톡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4795-0127 들어오셔서 강원에너지로 혹시나 물려있다, 아니면은 나는 강원에너지로 손실을 이전에 봤었는데 이번에 복수하고 싶다, 꼭 이걸로 수익 5%든 10%든 한 번이라도 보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강원톡으로 문자, 강원톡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복수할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강원에너지로 수익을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